곰팡이 가득한 벽지에 요리는 꿈도 못 꿀 어수선한 주방과 내 공간이 없어서 폈던 모기장까지 오늘의 집이 싹 다 바꿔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다세대 주택의 1층 집인데요. 문을 열면 바로 주방과 침실이 이어지는 구조였습니다. 사연자분은 집안 곳곳에 보이는 곰팡이 벽지와 낡고 망가진 시설들 때문에 집에 머무는 게 싫을 정도로 공간이 우울하고 어둡게 느껴진다고 하셨어요. 층고도 2.17m 정도로 낮은 편이라 가뜩이나 어두운 공간이 더 좁아 보이기도 했습니다. 사연자분은 언니와 생활 패턴이 달라 공간 분리가 꼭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별 뾰족한 방법이 없어서 모기장을 펴고 자신만의 공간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가구들도 많이 낡고 수명이 다해서 전체적으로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아까 들어올 때 처음 봤던 주방으로 돌아가면 체리색 싱크대가 웅장함을 뽐내는데요. 오묘하게 안 어울리는 스틸 상판과 수납 공간이 모자라 구석구석 쌓인 조리도구와 식재료들도 골칫거리였습니다. 주방 가운데에 놓인 냉장고도 공간에 비해 덩치가 커서 답답함이 느껴졌어요. 곰팡이와 낡은 시설로 우울하고 어둡던 다세대 주택의 1층 집이 과연 어떻게 바뀔 수 있을까요? 이번 스타일링은 화사한 분위기 변신, 호텔 같은 twin bedroom, 실용적인 주방, 이 세 가지 포인트로 진행되었는데요. 오늘은 진짜 역대급 before after를 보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그 전에 잠깐, 그 많던 가구들은 다 어떻게 했냐고요? 재활용하기 어려운 가구들이라 사연자분의 동의하에 싹 처분해드렸어요.
오늘의 집.
스텝 1. 화사한 분위기 변신. 어둡고 칙칙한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 전체 도배와 장판 교체는 필수였는데요. 기존 벽지를 남김없이 모두 뜯어내니 이전부터 계속 벽지를 덧붙여서 세네 겹의 벽지가 남아 있었어요. 덧붙인 벽지에는 이미 곰팡이가 가득 퍼져 있기 때문에 모두 제거해주는 게 좋다고 해요. 속까지 남아있는 곰팡이는 락스로 닦아주었지만 곰팡이 제거엔 습기 관리가 가장 중요해서 제습기도 추가로 설치해드렸어요. 벽지는 낮은 층고를 보완할 화이트 컬러와 오염에 강한 실크 벽지로 선택했고, 화이트 벽지에 반사되는 레일 조명을 달아 전체 밝기를 확 올려주었어요. 장판은 저렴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느껴지는 헤링본 무늬 장판을 시공했습니다. 이전 공간과 비교했을 때 훨씬 넓고 화사해 보이지 않나요? 스텝 2. 호텔 같은 twin bedroom. 사연자분이 예전에는 아예 모기장 안에서 잘 나오지도 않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자기 공간도 없고 방에 대한 애착도 없어서 정말 잠만 자고 나오는 곳이라고 하셨는데, 이번 방에서는 행복한 기억만 남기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국 느낌 물씬 나는 호텔 같은 방으로 꾸며드렸어요.
우선 현관문에서 시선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벽에는 핑크톤의 플라워 벽지를 포인트로 사용했어요. 주방의 화이트 벽지와 달리 이국적인 분위기가 나고 천장에는 전구색 조명을 달아 핑크톤이 더 강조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침대는 독립적인 공간이 필요했던 사연자분에 맞춰 트윈 베드를 설치해드렸고 한 줄씩 나눠 쓸 수 있는 수납장도 추가해드렸습니다. 또 핑크와 잘 어울리는 골드 프레임의 거울, 그리고 카페 테이블과 스툴을 매치해서 침대 사이의 공간을 분리해 주었는데, 생활 패턴이 다른 자매가 각자의 생활을 존중하면서도 오히려 이전보다 대화가 늘어서 더 좋다고 하셨어요. 호텔 같은 인테리어를 위한 히든템. 분위기 있는 벽부등과 로만 쉐이드 커튼을 달고 침구 포인트와 얇은 이불로도 활용 가능한 스프레드까지 깔면 언제든 여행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아무리 예뻐도 실생활이 불편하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침대 반대쪽은 옷장과 책상 공간으로 꾸렸어요. 코트처럼 긴 옷은 도어형 옷장에 걸고 상대적으로 가벼운 원피스나 셔츠는 행거형 옷장에, 아래쪽 서랍장까지 활용하면 두 자매가 쓰기에도 수납이 넉넉해요. 상단 수납 박스엔 자주 안 꺼내는 옷들로 채워 넣었습니다. 기존 책상은 물건을 쌓아두기만 하고 거의 사용을 안 하신다고 해서 책상을 하나만 배치했는데 공간을 이렇게 기능별로 나누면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요. 스텝 3. 실용적인 주방. 환경이 워낙 열악하다 보니 사연자분이 주방을 사용할 마음이 안 들 정도라고 하셔서 주방은 최대한 실용적인 부분을 고려해 수납 확보와 싱크대 변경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우선 현관에서 바로 보이던 커다란 냉장고는 철제 파티션을 설치해 시선을 차단해 주었고, 타일 모양의 시트지는 세라믹 타일로 바꾼 후 싱크대를 리폼하는 대신 우드 상판의 완제품으로 교체해 드렸어요. 상하부장은 깔끔한 화이트로 맞추고 하부장에만 골드 손잡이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아무렇게나 놓여있던 조리도구와 식재료들은 차곡차곡 정리할 수 있도록 키 큰 선반장에 수납 박스까지 채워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조리 공간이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옮겨가며 사용할 수 있는 전기 인덕션을 설치해 드렸는데요. 앞으로는 자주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며 좋아해 주셨어요.
오늘의집.
곰팡이 가득했던 다세대 주택에서 호텔 같은 인테리어로 바뀐 이번 비포애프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오늘의 집은 사연자분들의 공간 변화가 삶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려요. 마지막으로 제품 정보 확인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비포애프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